안녕하세요 여러분, 깡나입니다. 안녕. 바야흐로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요새 진짜 많이 듣는 단어가 에이아이죠. 몇 년 전만 해도 에이아이 이러면 아 이게 무슨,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야? 사이버 가수 아담 얘기하는 건가? 막 이런 거밖에 생각이 안 났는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진짜 실생활 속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에이아이가 해주는 피부 분석을 통해서 맞춤 화장품을 만드는 시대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바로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온 나만의 맞춤 화장품 브랜드 커스텀미 얘기인데요. 제품 효능부터 그리고 제형이랑 패키지 컬러까지 고를 수 있고 또 이니셜도 새길 수 있는 말 그대로 진짜 나만을 위한 나만의 커스텀 화장품을 만나실 수 있어요. 요즘은 워낙 개인이 중요해진 시대인데다가 소비자분들이 좀 똑똑하십니까? 화장품 하나 살 때도 뭐 제형, 성분 이런 거 하나하나 꼼꼼하게 따져보고 사잖아요. 또 제가 항상 하는 말이 화장품 케바케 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화장품은 사람들마다 호불호가 당연히 갈리기 때문에 누군가의 인생템이 누군가에게는 진짜 줘도 안 쓰는 쓰레기 뭐 이런 걸 추천할 수가 있어 막 이런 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 만 명의 사람이 있으면 만 개의 각자 다른 피부 타입이 있을 정도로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피부 특성이랑 또 개인의 취향이 어마어마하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추세에 발맞춰 나온 나만의 화장품 커스텀미 비스포크 에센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아이가 분석해준다 이러면은 아 또 어디 가가지고서는 복잡한 기계에다가 이렇게 얼굴 이렇게 들이밀고 기기가 내 얼굴 쫙 스캔해가지고 거기 계신 스태프분들 다 보는 앞에서 민망하게 옆에 추한 내 얼굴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띄워놓고 알아듣지도 못한 어려운 말로 분석 쫙 나오고 막 이런 거를 상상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침대 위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프라이빗하게 아주 편안하게 하지만 정확하게 나 혼자 핸드폰 하나로 끝내실 수 있어요. 그냥 커스텀미 모바일 홈페이지나 어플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에이아이 피부 분석으로 맞춤 에센스를 추천을 받을 수 있는데요. 우선 에이아이 피부 분석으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내 사진을 찍으면은 <laughs> 진짜 너무 못생겼는데? 그 자리에서 에이아이가 내 피부에 대해서 짜르르 분석을 해줍니다. 그 시간 동안에 우리는 간단한 설문조사를 하면 되는데요. 질문들이 그냥 막 깊게 생각하지 않아도 그냥 즉각적으로 대답 가능한 질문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뭐 세안 후 아무것도 안 바르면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드나요? 피부 각질이 자주 일어나는 편인가요? 뭐 이런 식의 질문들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지나면은 피부 고민, 뭐 본인의 생활 습관 등등 이런 거 체크하고 선호하는 제형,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니셜이랑 패키지 컬러까지 고르면 이제 내가 한 응답이랑 에이아이 피부 분석을 통해서 맞춤 에센스를 짜잔 하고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게 그냥 막 단순히 이미 나와 있는 자회사 제품들 중에 막 하나 골라주는 그런 수준이 아니고요. 그리고 뭐 효능도 막 졸렬하게 딱 하나 넣어주고 이런 거 아니고요. 여덟 가지 기능 중에서 두 가지 효능을 이렇게 쏙쏙 넣을 수 있고요. 또 텍스처도 열 가지가 있어가지고 이 열 가지 중에 내 스타일 제형인 거를 고르면 펌프나 스포이드 타입 중에 제형에 맞는 어플리케이터로 알아서 제작이 되고요. 여기에 라벨 컬러까지 고르면 그 조합만 해도 무려 만 팔천사백 개에 이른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이미 만들어져 있는 양산품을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주문이 들어온 후에 익일 이십사 시간 이내에 만들어진 아주 따끈따끈한 제품을 신선하게 배송을 해드리고요. 비스포크 에센스만을 위한 정밀 조제 설비에서 생산을 하고 또 전담 조제 관리사가 항시 근무 중이라고 해요. 하루에 생산할 수 있는 수량이 한정이 되어 있대요. 이쯤 되면은 막 말로만 커스텀인 게 아니라 정말로 나만을 위한 에센스 인정이죠. 이런 거는 진짜 오랫동안 화장품을 만들어 온 역사랑 또 거기서 얻은 빅데이터, 여기에 자본력까지 있는 아모레퍼시픽이니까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품만 추천을 해주고 땡! 이게 아니라 밑에 쭉 내려보면은 내 피부 위험도, 그리고 또래와 비교, 미래의 피부 리스크, 전문가 코멘트, 그리고 뷰티 팁, 거기다가 제가 두 가지 기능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이 기능의 비율까지 추천을 해줍니다. 또 이렇게 피부를 분석을 해가지고 추천받는 거 말고도 내 맘대로 맞춤 에센스를 만들 수도 있어요. 저는 실제로 이렇게 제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가지고 제품을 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brightening, cooling, 진정, 결케어 막 이런 식으로 효능이 있거든요. 그 중에 내가 원하는 효능을 누르면은 거기에 바로 그 효능에 들어가는 성분을 볼 수가 있거든요. 저는 요즘 꽂힌 성분들이 비타민씨랑 그리고 글루타치온 그리고 마데카소사이드이기 때문에 아예 성분을 보면서 골랐어요. brightening이랑 흔적 케어 이렇게를 선택을 했고요. 비율은 brightening을 더 높게, 그리고 제형은 산뜻하지만 좀 탱글탱글한 걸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또 이니셜 쓰고 라벨 컬러까지 노란색으로 골라서 받은 게 바로 이 제품이고요. 요게 이니셜, 그리고 피부 고민 두 가지, 그리고 칠, 삼, 이거는 칠 대 삼이라는 비율 뜻이고요. 그 뒤는 해당 텍스처에 부여된 넘버, 마지막은 개인 코드까지 해서 이 뷰티 코드가 내 제품 코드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꽂힌 성분이랑 효능에 집중을 해서 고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계절에 따라서 또 뭐 아침용, 저녁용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리고 뭐 T존, U존마다 텍스처 다르게 맞춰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원래 기초는 조금 라이트한 제형부터 이렇게 도톰한 제형까지 이렇게 차례대로 착착착착 쌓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형별로 시너지 좋은 기능들을 각각 넣어가지고 같이 사용을 해도 되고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 뭐 나만의 화장품을 가질 수 있다 이런 것도 좋지만, 예를 들어 우리 트러블 케어 제품이라고 하면은 진짜 시중에 나온 거 보시면은 진짜 백이면 백 다 엄청 산뜻하고 라이트한 텍스처로만 나오잖아요. 근데 나는 트러블 피부이긴 한데 그래도 보습력은 확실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보습력은 높은 텍스처에 기능은 트러블 케어가 되는 걸 골라주시면 지금까지와는 완전 다른 믹스 매치된 에센스를 만나실 수 있겠죠.
또 효능도 트러블 제품이라고 하면은 허구한 날 트러블에 좋은 성분이랑 진정, 쿨링 이런 것만 섞어서 내놔요. 아니 진짜 뭐 사춘기 젊은 사람들만 트러블 나냐고. 나는 노화도 걱정되고 트러블도 잡고 싶은데 이러시면은 트러블 기능이랑 그리고 주름 탄력 기능 이렇게 두 가지 효능을 같이 넣으면 되고 정말 원하는 모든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만의, 이거 깡나만의 맞춤 비스포크 에센스를 조금 보자면 저는 탱글하면서도 산뜻한 텍스처를 선택을 했는데요. 이거 진짜 말 그대로입니다. 살짝 갈색빛을 띠고요. 에센스 치고는 도톰하고 탱글탱글한 제형에 펴바르면 쫀쫀한 느낌이 들면서 마무리감은 산뜻해지는 텍스처라서 지성 피부인 제가 에센스 차례에 발라주기 너무 좋았고요. 제가 최근에 흉터 치료를 받아가지고 피부가 되게 울긋불긋하게 상처가 많이 올라왔었잖아요. 그래서 딱 brightening이랑 흔적 케어가 필요한 시즌이었는데 이때 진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써보고 좋아가지고 쭈한테도 선물을 해주려고 하나 맞춤으로 만들었거든요. 아무래도 남자들은 뭐 바른 듯한 느낌을 싫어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형도 가벼운 젤 타입에 완전 산뜻하면서 윤기만 남는 그런 텍스처를 선택을 했고, 또 쭈니 워낙 자주 뒤집어지고 막 울긋불긋 자국도 많이 남는 타입이어가지고 트러블 케어랑 그리고 brightening 항산화 기능을 넣어서 만들어봤어요. 이니셜은 그냥 <laughs> 제 걸로. 저처럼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그 사람만을 위한 맞춤 화장품을 만들어주는 것도 되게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커스텀미 비스포크 에센스는 일일이 나한테 어떤 화장품이 잘 맞을지 도전이랑 실패를 거듭하면서 막 유목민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금전적으로나 그리고 시간적으로나 번거로움을 덜어줄 수 있는 정말 맞춤형 나만을 위한 화장품이라서 아직 나한테 딱 맞는 제품을 못 찾으셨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제품이 시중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커스텀미 비스포크 에센스가 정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한톨딴 분들을 위해서 제 INSTAGRAM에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시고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댓글에서 만나요. 안녕! 만나뷰!